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여형제나 친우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고 직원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대기업을 육성하고 정예부대를 양성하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명예를 선양하고 고초살 운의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하고 아니면 종교에 귀의하고 여자는 교양이 있고 내조를 잘하고 자매의 도움을 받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불행하며 부부 불화하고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을 겪고 만혼을 권장하는 운입니다. 모친에게서 여동생이 태어나므로 유산이 분배되어 소송을 하거나 시험이나 인가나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고 남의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볼 수 있고 권위와 명예를 이용하여 여성을 억압함으로 관재 구설이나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여자와 경쟁하여 낙직을 하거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시누이가 여형제나 지인들과 불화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시누이가 특이질병으로 고생하여 손실을 겪고 불평불만이 많으며 정도를 걸으려 하니 힘이 들고 무정하여 실패할 수 있고 시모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하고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 흐름이 약화되고 부도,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고초살 운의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으며 서류 처리가 침체되므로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하는 운입니다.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칠 수 있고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미숙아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출산을 할 수 있고 이성에 현혹되어 무단 가출을 하거나 남편과 별거를 하거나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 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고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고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하거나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독할 수 있습니다. 충미충으로 자매간 재산 다툼을 하거나 베풀어도 공덕이 없고 매사 지체되며 비장, 위장, 소화기 질병을 조심해야 합니다. 대장, 신장, 방광이 허약하거나 심장, 간이 허약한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초살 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야행성이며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